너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모든 짐 내려놓고 주 십자가 사랑을 믿어 죄 사함을 너 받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의 은혜를 입어 내 슬픔이 없어지리. 내 이웃을 늘 사랑하여 너 받은 것 거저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를 친구로 삼아 늘 내 옆에 모시어라. 그 영원한 생명 샘물에 내 마른 목 축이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너 주님과 사귀어 살면 새 생명이 넘치리라. 주 예수를 찾는 이 앞에 참 밝은 빛 비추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너를 미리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6장 9절에서 13절 말씀까지 같이 봉독할까요? 제가 새번역 성경을 가지고 있지 않아서 그냥 개역 개정 성경판으로 같이 말씀을 봉독합니다. 9절에서 13절까지 다 같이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6장 12절의 말씀 잠시 묵상하십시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기도하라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신 주 기도문입니다. 이렇게 기도하라. 다섯 번째 기도입니다. 6장 12절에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지금 새 번역입니다. 우리 죄를, 죄가 무엇인가 그러면 성경에는 두 가지 의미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하나는 오펠레마라고 하는 빛, 빚진다, 빛이라는 그런 뜻으로 말씀합니다. 빚쟁이, 빚졌다, 그 말이죠. 빚쟁이, 빚졌다는 그런 뜻입니다. 이 말의 의미는 좁은 의미로는 금전적인 빚, 물질적인 빚을 졌다, 그런 의미. 넓은 의미로는 도덕적인 빚, 종교적인 빚, 뭐 그런 의미에 빚졌다 하는 의미로 쓰이는 말입니다.
우리 죄, 이 말은 우리는 주님께 빚진 자라, 그런 의미의 표현입니다. 에베소서 1장 7절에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값주고 샀다는 말이 속량, 값주고 샀다는 말이 십자가의 보혈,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 대신 값을 지불하고 산 그런 존재가 되었다. 그런 말이죠. 그리고 이 죄라고 하는 말의 의미를 또 하나는 하마르티아라고 하는 말을 사용하고 있는데, 이 말은 과녁을 빗나간 상태, 화살을 쏘면 과녁을 맞히지 않습니까? 그 과녁을 빗나간 그런 상태에 있는 것을 하마르티아라, 죄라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마땅히 그렇게 되어야 하는데 그렇게 되지 못한 것을 의미하는 표현입니다. 하나님에게서 빗나갔다. 하나님에게서 빗나갔다. 하나님께 마땅히 순종해야 하는데 그 순종하는 일에 실패했다 하는 것이 죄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마땅히 순종을 해야 하는데 순종하는 일에 실패하면 죄를 짓는 것이다. 그런 의미입니다. 누가복음 15장 21절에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얻었사오니, 탕자가 아버지의 품에 안겨서 외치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죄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벗어나서 세상과 하나 되는 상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따라 순종하지 못하고 내가 원하는 것을 따라서 움직이고 세상 가치를 따라서 결정하고 살면 그것이 하나님 앞에 곧 죄가 된다 하는 그런 의미를 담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십자가로 대속받은 사람들인데 하나님을 떠나 있으면 죄를 짓는 것이죠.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죄의 용서를 원하는가?
용서, 죄의 용서 받기를 원하는가? 그러면 이 용서라고 하는 것은 잘못을 전제로 하는 것입니다. 잘못이 없는데 용서받을 일이 없겠지요. 잘못이 있다고 하는 것을 전제로 할 때에 용서가 필요한 것이죠. 누가복음 18장 9절에서 14절에 보면 바리새인과 세리의 기도가 나와 있습니다. 바리새인의 기도는 자기 의로 가득 차 있습니다. 나는 토색한 일도 없고 불의한 일도 없고 간음하지도 않았고 저 세리와도 같이 않아서 감사합니다. 그렇게 기도하고 있죠. 그리고 때를 따라서 금식도 하고 십일조도 빠지지 않고 드린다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자기 의를 내세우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의롭다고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도덕적이고 인격적인 인간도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고 주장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의인은 없나니 한 사람도 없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반대로 세리의 기도는 처음부터 죄인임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감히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가슴을 치며 불쌍히 여겨달라고 나는 죄인이라고 고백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기도해야 하겠습니까? 너무나 자명합니다. 요한일서 1장 8절 9절 말씀입니다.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우리 죄를 사하시며, 내가 죄인임을 인정하고 자백해야 합니다. 그래야 용서하심을 받는 것이죠. 누가복음 18장 14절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 세리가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느니라. 바리새인의 기도와 세리의 기도의 응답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 문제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결정이 됩니다. 그리고 그 해결의 문제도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결정됩니다. 인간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죄를 해결하셨습니다. 로마서 8장 1절 2절 말씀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죄의 용서를 받고 자유함을 누리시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자, 이 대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대목에서 많은 분들이 혼돈을 합니다. 한때 저도 역시 그랬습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옵고, 본문이 조건부 용서, <laughs> 조건부처럼 말씀하는 것은 이미 용서받은 자의 감격적인 삶을 전제로 하시는 말씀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 제자들에게 이 기도를 말씀하시는데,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미 용서받을 수 없는 죄를 용서받은 자들이죠. 그것을 고백하는 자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 고백을 따라 감격하는 용서의 삶을 사는 자들입니다. 그것을 전제로 하는 것입니다. 용서받은 자의 감격적인 삶을 전제로 이 기도의 내용을 말씀하신다는 말입니다. 죄 용서를 받은 감격이 있습니까? 당연히 있어야지. 내가 그런 엄청난 용서를 받은 자인데, 그런 감격으로 사는 자인데, 그것이 전제되어 있는 기도입니다. 조건부가 아닙니다. 이미 용서받은 자이기 때문에 용서받은 자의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에베소 4장 32절에 말씀합니다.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사죄는 하나님의 절대 의지입니다. 바꿀 수 없습니다. 용서해 주면 용서하시겠다는 교환 조건이 결코 아닙니다.
용서받았기 때문에 당연히 그렇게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용서의 삶이 어떤 것인가요? 마태복음 18장 21절 22절 말씀입니다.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까? 7번까지 하오리까? 7번뿐 아니라 7번을 70번까지라도 할지니라. 그것이 예수님의 대답입니다. 무한히 용서받은 자가 어느 만큼 용서를 해주는 것이 옳겠습니까? 7번 용서하는 것도 절대로 쉬운 것은 아니겠죠. 그런데 우리가 용서받은 것은 7번 아니라 7번씩 70번도 용서받은 무한한 용서의 삶을 받은 자들이기 때문에 그럼 어떻게 해야 용서의 삶을 사는 것인가? 우리 인간의 욕망을 따라서는 불가능한 것입니다. 베드로의 질문에 예수님의 답변이 가능한가? 그러나 이미 그런 용서를 받은 자이기 때문에 온전하지 못할지라도 내가 온전하게 용서하지 못하고 용서하고 다시 분노가 일어나고 반복적으로 그런다고 할지라도 온전하지 못한다고 할지라도 그런 삶을 힘써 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용서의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그리해야 합니다. 우리는 얼마나 용서의 삶을 살고 있습니까? 용서는 자유함을 가져옵니다. 용서하면 자유롭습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용서의 삶을 통해서 삶의 자유를 누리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변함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용납하시는 주님, 이 아침에도 주님의 사랑에 힘입어 세리와 같은 심정으로 엎드립니다. 다시 죄 사함의 확신으로 감히 용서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같이 새번역으로 주님 가르친 기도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